안녕하십니까. 온달장군의 차박이야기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삼 년 일월 칠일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삼 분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, 어, 유튜브를 찍게 된 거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은, 어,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이렇게 오늘도 유튜브를 하나 공개합니다. 제가 작년 칠월경에 중요한 걸 알았습니다. 저는 어, 오다창을 보면은 싸구리 단가들이 똥콜들이 순삭이 돼버리더라고요. 완전 그냥 없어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도대체 이 금액을 누가 잡나 했더니만 잡는 사람 없어요. 제가 음, 그때부터 아, 쓰레기 단가가 나오면은 잡아봅니다. 그러면은 주선사들이 하는 말이 아, 오다 취소됐다고, 오다 취소됐다고 그 얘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. 쓰레기 단가 잡으면은. 그리고 쓰레기 단가가 올라왔는데 잡았다가 바로 없어지는 겁니다. 그런 거는 주선사들이 올렸다가 장난치는 겁니다. 올렸다가 내리고. 그 이유가 뭔가 하면은 운송하는 화물 기사들의 조급한 마음을 극대화시켜서 그거보다 약간만 요금이 올라도 잡을 수 있게끔 만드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 화물 기사분들이 어, 싸구리 단가가 올라왔다가 사라진다고 해도 그거는 잡는 게 아니라 주선사들의 어, 낚시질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아시면은 아마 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주느냐, 제가 몇 번 당해봤거든요. 그리고 내가 몇 번 또 전화해봤거든요. 그 주선사에. 똥골 잡아서 전화하면은 무조건 하고 취소됐다 그러고, 그리고 그런데 또 똥골을 잡았는데 취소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은 저는 오기가 생겨가지고 명함 많이 파놨거든요. 그거 가가지고 명함 주면서 음료, 음료수 사들고 가가지고 아우 다음에 바카스 쇼, 여름철에 바카스 주면서 다음에 일 있으면 저한테 다이렉트로 전화 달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다이렉트로 그냥 물건 다 뺏어 버렸습니다. 그런 집이 제가 일 년 하니까 한 스무 집이 넘더라고요. 그 인수증으로 하다가 이제 제가 물건을 해가지고 이제 물건을 중간에서 가로챈 거죠. 가로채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연말 되면은 세금 계산서 제가 가는 데마다 세금 계산서 다 끊으니까 끊어서 주고 끊어서 주고 하니까 뭐 별 어려운 것도 없고, 그 회사에서는 그렇게 해주니까 좋아하고, 그러니까 주선사들의 횡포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화물기사분들 차량에다가 명함 가지고 다니세요. 명함 가지고 다니다가 어 좀 뭐 이렇게 주선사 좀 안 좋은 주선사들 있다 이러면은 그냥 명함 주면서 제가 여기 책임지고 배송할 테니까 전화만 뭐, 뭐 하루 전에만 전화 주면은 제가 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명함을 주면은 금액은 이제 그쪽에서 주선사 주는 금액으로 하죠 이러면은 청주까지 이십만 원 받습니다. 거의 십팔만 원에서 이십만 원. 그 금액으로 저는 다니고 운송하고 합니다. 서울 시내에서도 단가 높게 해가지고 다니고. 그런데 작은 회사나 뭐 선착불 이런 데는 뭐 주선사들이 하도 뭐 싸게 후려쳐가지고 지금 그 금액이 현실화 된 거는 맞아요. 그런데 이제 인수증으로 받는 금액은 어 좀 저렴하다 싶으면은 그 오다를 중간에서 가로챌 수 있는 능력도 있으면은 이 화물하는데 되게 편할 거예요. 일하는데. 제가 일 년 일하는데 진짜 요즘 콜을 안 잡아요. 콜을 잡을 수도 없고. 지금 있는 오다만 해도 넘쳐나는데 금액 센 게 제가 왜 이거 콜을 잡겠어요. 예전에는 코, 모르고 콜을 잡고 다녔는데 영업 방법을 바꿨어요. 그 주, 저, 화주들도 주선사 주는 것보다 화물기사들하고 다이렉트로 일하는 걸 원하고 있습니다. 많이. 그러니까 중간에 어, 금액이 낮다 싶으면 중간에 가로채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천삼 년도 오늘 일월 칠일 저는 오늘 하루 토요일 날 아침에 아홉 시에 나와서 지금까지 오늘 칠십만 원 가량을 하고 지금 복귀 중에 있습니다. 자, 즐거운 저녁 되시고 좋은 정보 있으면은 다음에 또 남겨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